자, 교과서 삼십일 쪽 보도록 하실게요. 교과서 삼십일 쪽. 자, 물질의 구성 입자 오늘 마지막 시간. 어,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 먼저 풀고요. 예, 그리고 형성평가 문제까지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문제 해결력 연습하는 시간. 자, 스스로 확인하기 뭐 다 이제 어, 원소기호 기본적인 건 다 암기했을 거라고 어, 선생님이 믿어, 예, 믿고 <laughs> 오늘 수업 진행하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자, 일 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자, 수소. 네, 원소 기호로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수소 원소 기호는 그렇죠. 뭐라고 쓸까요? H. 그렇지. 자, 헬륨은 원소 기호 어떻게 될까요? 첫 글자는 대문자, 두 번째 글자는 소문자 이렇게 되죠. 자, 칼슘, 음, 칼륨이랑 헷갈리지 말라 그랬어요. 첫 글자는 대문자, 두 번째 글자 소문자, 씨에이. 자, 염소. 첫 번째 글자는 대문자, 두 번째 글자 소문자, 씨엘. 이렇게 됩니다. 다 맞으셨어요? <laughs> 자, 원소 기호를 사용하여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수를 나타낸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 그렇죠. 분자의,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수를 나타낸 식, 무슨 식? 분자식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분자식의 정의예요. 자, 삼 번. 자, 물과 과산화수소의 분자식이 요렇게 요렇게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자, 이걸 보면 원소의 종류는 수소와 산소로 같음을 알 수 있지요. 수소 H, 산소 O로 같음을 알 수 있어요. 자, 하지만 두 물질의 성질은 달라요. 자, 물은 우리가 마시는 거고 과산화수소는 뭔가요? 상처 났을 때, 다쳤을 때 소독약으로 쓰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상, 성질이 서로 다른 거야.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음, 뭘, 뭘까요? 원소의 종류는 같지만 뭐가 다르죠? 원소의 종류는 같지만 비교해 보도록 할게. 분자식을 통해서 알 수 있지? 에이치 투 오와 에이치 투 오 투. 그죠? 뭐가 달라요? 그렇죠. 개수가 다른 거지. 원소의 종류는 같지만 원자의 개수가 다름으로.
같은 물질일까요? 다른 물질일까요? 다른 물질이지. 되시겠어요? 예, 그래서 같은 물질이려면 당연히 원소의 종류와 원자의 개수까지 전부 다 같아야 하잖아요. 예, 그런데 어, 다르다란 뜻이에요. 그래서 원소의 종류는 같아도 원자의 개수가 다르게 되면 다른 물질입니다. 그래서 물과 과산화수소는 같은 물질이 아니라 다른 물질이라고 하는 거죠. 되시겠어요? 자, 그러면 오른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물 분자는 원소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요? 네, 조금 아까 나왔잖아요. 자, 원소 기호. 원소의 종류가 뭐죠? 원소의 종류가 수소와 산소로 구성이 되고요. 예, 물 분자는 수소 원자 두 개와 산소 원자 하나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물 분자를 원소 기호로 나타낸 분자식은 이렇게 됩니다. 이게 물 분자의 분자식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안 보고 선생님 강의를 듣지 않고도 해결을 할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삼십일 페이지 마무리 해봤습니다. 자, 이제 교과서 삼십삼 페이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스스로 정리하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정리할 수 있겠니? <laughs> 자, 쌤이 도와줄게요. 자, 우리가 크게 원자 배웠고요. 분자 배웠고요. 원소와 분자를 원소 기호를 통해서 표현해 보는 것을 한번 배워봤어요. 그죠? 그래서 원자부터 한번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자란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였죠. 자로 끝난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원자. 자, 원자의 중심에는 뭐가 있죠? 얘가 있네요. 뭐예요? 원자 핵이 있고요. 그죠? 그 주변에 누가 돌고 있나요? 자, 파랑이로 돌고 있네요. 누가 돌고 있지요? 그렇죠. 전자가 멈춰 있지 않아요. 움직이고 있어요. 맞아요? 움직이고 있어요. 자, 그렇지 않으면 붙어요. <laughs> 자, 얘는 마이너스 전기를 띠는 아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얘는 플러스 전기를 띠는 아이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전기를 띠는 전자와 개수가 같은 만큼, 음, 개수가 같은 만큼 원자는 전기적으로 뭐라고? 중성을 띈다라고 얘기했지. 그죠? 그래서 원자 핵이 몇 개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원자 핵 안에 어, 플러스 전기를 띠는, 양전기를 띠는 양성자라는 입자, 양성자라는 입자의 개수가 전자의 개수와 어때요? 같다란 뜻이야. 양성자라는 개념이 나중에 우리 형성평가할 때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그때 다시 한번 얘기해 주도록 할게요. 자, 원자는 종류에 따라서 누구의 개수가 다르다? 그렇지. 전자의 개수가 다르다.
그래서 전자의 개수를 기준으로 해서 원자 번호를 배, 이렇게 원자 번호를 부여한 거예요. 자, 원자는 크기가 매우 작죠. 눈으로 직접 볼 수 없기 때문에 무엇으로? 그렇죠. 모형으로 나타냅니다. 그죠? 자, 그래서 밑에 보면 리튬 원자 있잖아요. 전자 몇 개? 전자 세 개 표현되어 있죠. 이렇게 탄소 원자, 전자 여섯 개 표현되어 있고요. 산소 원자, 전자 여덟 개 표현되어 있습니다. 되겠니? 오케이. 자, 그러면 분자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배운 거 좀 복습하는 거야. 자, 독립된 입자로 존재하면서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물질의 성질을 나타내는 가장 작은 입자래요. 얘가 누구예요? 분자. 자, 원자와 구분하는 가장 큰 단어 뭐라고? 물질의 성질. 이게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분자는 결합한 원자와는 성질이 다른 새로운 입자. 자, 여기 성질이 다른 새로운 입자에다가 체크하시고, 결합하는 원자의 종류와 수에 따라서 분자의 종류 당연히 어때요? 달라지는 거죠. 예, 뭐가 달라지기 때문이야? 성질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죠? 또는 물질. 물질의 종류가 달라진다는 뜻이야. 자, 이런 원소와 분자를 한번 표현해 보는데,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예, 언어와 관계없이 기호로 한번 나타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원소를 간단한 기호로 나타낸 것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예, 원소 기호라고 부르지요. 원소 기호. 자, 그럼 우리 요렇게 나눌 거야. 요렇게, 요렇게 한 팀이고요. 요렇게 한 팀인 거예요. 그래서 원소와 원소 기호. 자, N은 뭘까요? 그렇지, 질소. 그쵸? 엘아이는 리튬. 자, 칼륨, 포타슘이라고도 하지. 이거 익숙하게 기억해야 돼. 어, 물론 우리는 칼륨으로 할 거지만 그래도 포타슘도 같은 말이라고 하는 거. 케이 되시겠죠? 자, 에이치이는 뭐예요? 예, 헬륨이고요. 자, 나트륨, 그렇지, 엔에이 요렇게 되지. 자, 칼슘, 예, 씨에이입니다. 자, 요거 이제 음, 괜찮지? 예, 할만해야 돼. 자, 이 번 원소 기호를 사용하여 이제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수를 나타낸 걸 뭐라고 불러? 분자식. 계속 똑같은 말 나온다, 그죠? 자, 그래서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한 세트고요. 요렇게 한 세트예요. 자, 산소는 어떻게 쓸까요? 분자식? 그렇지, 오투. 그죠? 이산화탄소는 씨오투. 자, 물은 에이치투오. 그 다음 엔에이치쓰리는 뭘까요? 암모니아.
그렇지. 자, 되시겠어요? 오케이. 다 적었니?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슝. 오케이. 자, 일 번. 자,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입자가 무엇인지 적어보자. 우리 입자 뭐 여러 개 배웠잖아요. 예, 그 중에서 원자 핵과 전자로 구성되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 누구라 그랬지? 성질이란 말 안 나오면 무조건 원자. 그죠? 자, 독립된 입자로 존재하면서 물질의 성질을 띠는, 그렇죠. 뭐예요? 분자. 음, 이건 이제 구분할 줄 알아야 돼. 우리가 배웠던 입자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무엇을 기준으로? 그렇지. 성질이란 단어가 있느냐 없느냐를 기준으로 원자와 분자로 나눌 수 있다. 구분할 수 있다. 자, 이 번 볼게요. 어, 이거는 뭐, 눈 감고도 하면, 아니, 눈 감, 눈 감으면 볼 수가 없잖아. <laughs> 자, 다음 원소에 해당하는 원소 기호를 선으로 연결할게요. 자, 탄소는 C, 수소는 H, 산소는 O, 구리는 씨유. 어, 이제 이거 다 할 줄 알아야 돼. 그지? 자, 삼 번. 그림은 메테인 분자. 자, 메테인 분자를 모형으로 나타낸 거예요. 메테인을 분자식으로 나타내보재. 자, C 하나에 H가 하나, 둘, 셋, 네 개 몇 개? 네 개. 요걸 우리가 메테인 분자식이라고 합니다. 씨에이치 포, 씨에이치 포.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음, 교과서 삼십삼 쪽 예, 스스로 정리하기 파트를 답을 다 달아보셨어요. 자, 본인 교과서에 답이 다 채워져 있는지, 쌤이랑 똑같이 체크가 되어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자, 이제 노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트 십일 쪽 펴주시기 바랍니다. 몇 쪽? 예, 십일 쪽 펴주세요. 자, 노트 십일 페이지부터 십이 페이지까지. 자, 소단원 이 단원이죠. 예, 소단원 이 단원의, 어, 형성평가 그 문제풀이도 선생님이 계속 연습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소단원 이 단원이 물질의 구성 입자잖아요. 예, 요거에 대한 형성평가 문제 해결력을 선생님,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미리 풀어볼 시간 선생님이 드렸습니다. 그쵸? 예, 예, 시간 오래 걸리지 않았었을 거예요. 자, 칠 번부터 십팔 번까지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칠 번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자, 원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 위해서 모두 고른 것은 그랬어요. 모두 고른 것, 있는 대로 고른 것이냐. 자, 원자에 대한 설명이잖아요. 자, 물질을 이루는 뭐다? 그렇지, 기본 입자이다. 맞죠? 왜냐하면 성질이란 단어 없으면 원자, 입자, 그죠? 원자, 입자 찾으라고 얘기했어요. 그 다음 원자, 전자가 원자핵 주위에 움직이고 있다. 이거 어때요? 예, 맞죠? 자, 모든 원자는 전자의 개수가 같으면 안 되지. 모든 원자는 전자의 개수가 어떻다? 다르다. 그죠? 자, 원자는 매우 작아서 눈으로 직접 관찰할 수가 없어요. 매우 작아서 눈으로 직접 관찰할 수가 없기 때문에 모형을 사용하여 나타내기도 한다. 맞죠? 정답은 기역 맞고, 니은 맞고, 리을 맞네요. 그러면 몇 번? 그렇지, 이 번. 이렇게 되네요. 되셨나요? 질문 없으세요? 오케이, <laughs> 넘어갑니다. 자, 팔 번 보도록 할게요. 요거 설명하면서 선생님 조금 추가 설명하도록 할 거예요. 자, 원자의 구조를 모형으로 나타낸 거 맞죠? 자, 기역이 뭔지 우리 다 알아요. 자, 기역이 뭘까요? 그렇죠. 기역이 원, 자, 핵이야. 그죠? 그 다음, 니은이 뭐죠? 니은은 전자. 그쵸? 자, 그럼 전자는 마이너스 전기를 띠는 입자라고 이야기했어요. 자, 원자핵 얘기 잠깐 하도록 할게. 선생님이 그동안 얘기 안 했었는데, 원자핵을 이루는 입자가 어, 한 가지가 아니에요. 이 안에 양성자라는 입자가 있고, 처음 얘기하지만 기억하세요. 양성자는 말 그대로 양전기를 띠는 입자야. 그리고 중성자라는 입자도 있어요. 중성자는 말 그대로 전기를 띠지 않아. 그래서 원자는 요 원자잖아요. 요 원자는 전기적으로 중성을 띈단 말이지. 중성을 띈다라고 하는 것은 음전기를 띠는 입자와 양전기를 띠는 입자의 개수가 어때야 될까? 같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의 개수를 알면 우리가 양성자의 개수도 유추해낼 수 있어. 되시겠어요? 자, 요거 다시 한번 얘기할게. 원자의 구조는 중심에 원자핵이 있고요. 그 주변을 전자가 돌고 있어요. 그런데 원자핵은 다시 양성자라는 입자와 중성자라는 입자로 쪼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양성자라는 입자는 플러스 전기를 띠는 입자고요. 중성자는 말 그대로 전기를 띠지 않아. 그죠? 그래서 양성자 입자의 개수와 전자 입자의 개수가 같기 때문에 중성을 띈다란 이야기야.
어려워? <laughs> 네, 여기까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여기까지만. 더 자세한 내용 고일에 예, 통합과학 일 단원에 다시 나오거든요. 여기까지만 좀 기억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기역, 니은에 알맞은 말은 우리 이미 알지. 기역은 당연히, 기역은 당연히 원자 핵이고요. 예, 니은은 당연히 전자임을 안단 말이야. 예, 답은 그런데 쌤이 이 얘기 왜 했냐면 보기에 보니까 양성자라는 아이하고 중성자라는 아이 이런 것들이 등장을 하길래 어, 너희들도 이런 거 나 모르는데 여기 나왔어요 막 이러면 답답해 할까봐 선생님이 미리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쨌든 기역은 양성자도 아니고 중성자도 아니고 양성자와 중성자가 같이 있는 원자 핵이라고 하는 거. 예, 구조적 이름 확실하게 기억하고 넘어가십니다. 자, 팔 번 됐니? 넘어가도 될까? 요거 쓰는 시간 더 줄까? 오케이. 자, 넘어가도 될 것 같으세요? 오케이. 자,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자 모형에 대한 내용이잖아요. 원자 모형. 자, 붕소 원자는, 어, 원소 기호 기억해봐, 얘들아. 붕소 원자. 그렇지, 붕소 원자는 대문자 B입니다. 원자핵 주위에 전자가 다섯 개 있다고 알려줬어요. 전자가 다섯 개래요. 붕소 원자를 모형으로 이렇게 나타낸 걸 고르라고 했거든요. 자, 요거 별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그동안 우리 교과서에는 안에 있는, 중심에 있는 원자핵을 그냥 빨간 색깔 알갱이로만 했지 여기에 이렇게 숫자가 써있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숫자가 지금 등장했기 때문에 선생님이 다시 지금 이야기를 언급을 해주는 거야. 잘 봐봐. 일단 전자는 우리가 어떻게 표시하기로 약속했지? 전자는 음전기를 띠는 입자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시하기로 약속했어. 맞아? 그럼 원자핵은 어떻게 표시하기로 일반적으로 약속했냐면 원자핵과 전자 개수가 같아야, 원자핵은 플러스 전기를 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양성자의 개수가 전자의 개수와 같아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가 원자핵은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플러스로 표현을 합니다. 요렇게. 그래서 만약에 전자가 다섯 개라면 양성자가 몇 개여야 돼? 다섯 개여야 하잖아요. 그래서 센터를, 원자핵을 이렇게 쓰기도 하지만, 원자핵을 빨간색으로 요렇게 쓰기도 하지만 어떻게 표현하기도 하냐면, 우리 등교해서 다시 배울 거야. 어떻게 표현하기도 하냐면 전자의 개수가 다섯 개니까 양전기의 개수도 그것만큼 요렇게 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요거 기억하세요. 나중에 이온할 때 요거 반드시 알아야 돼요. 그럼 전자가 다섯 개니까 일단 전자로 표현된 것만 골라보도록 할게요. 어, 얘 일단 플러스이기 때문에 요거 아니죠. 요거 아니야. 얘는 원자핵이 없기 때문에 요, 요것도 아니죠. 그죠? 그러면 삼 번 아니면 사 번인데, 자, 삼 번과 사 번의 차이가 뭐냐면 가운데 원자핵을 얘는 플러스 오라고 써 있고요. 얘는 마이너스 오라고 써 있는 거예요.
자, 이거 잘 안 보이니까 다시 써줄게. 마이너스 오라고 써있고 얘는 플러스 오라고 써있어요. 되세요? 자, 전자는 전부 다 마이너스야. 여기도 전, 전자는 전부 다 마이너스입니다. 그렇다면 어, 붕소 원자 모형을 맞게 표현한 것은 몇 번일까요? 그렇죠. 삼 번인 거예요. 와, 우리 수업 다 했는데도 불구하고 새롭게 배우는 내용 지금 있는 거 아시죠? 그죠? 자, 원자핵은 어떻게 표현한다고? 예, 플러스 오라고 표현해 줍니다. 전자의 개수만큼. 그럼 전자가 만약에 여섯 개면 뭐라고 표현할까요? 전자 여섯 개면? 플러스 육이라고 표현을 하겠지. 어, 어렵진 않아요. 예, 어렵진 않아. 조금 더 발전한 거야. 그래서 교과서에서는 원자핵의 전하량, 이걸 전하의 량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전하량까지는 언급을 안 하고 있는데, 어, 우리가 형성평가 문제 풀고 다음, 다음 소단원 삼 단원에서 이온 들어갈 때 요거 반드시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리 언급하는 거예요. 자, 구 번 정리되셨어요? 오케이, 십 번 갈까요? 자, 넘어갑니다. 자, 십 번. 오케이. 자, 마찬가지 분자에 대한 얘기 또 나오네요. 자, 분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야. 독립된 입자로 존재하죠. 물질의 성질, 요게 포인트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기역 맞는 거겠지? 자, 결합한 원자와는 성질이 다른 새로운 입자이다. 어때요? 요것도 맞습니다. 자, 항상 다른 종류의 원자가 결합하여 만들어진다. 항상은 아니에요. 예를 들자면 에이치 투 수소죠. 오 투 산소죠. 얘네들은 다른 종류의 원자가 아니라 같은 종류의 원자잖아. 에이치 투, 오 투. 그쵸? 같은 종류의 원자가 결합해서 만들어지기 때문에 디귿은 항상 옳은 건 아닙니다. 기역과 니은이 정답. 될까요? 자, 요런 거 얘도 적어두세요. 오케이. 십일 번 넘어갈게요. 자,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수가 가장 많은 것을 골라라 그랬습니다. 자, 원자의 개수 세보면 되죠. 분자 모형이니까. 자, 원자 개수 몇 개? 하나, 둘, 두 개. 맞아요? 자, 원자 개수 몇 개? 하나, 둘, 셋, 넷. 자, 그림 제대로 안 보이면 요거 보고 색칠 다시 넣어주세요. 삼 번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요거 네 개라고 표현하는 친구들 꽤 많아. 어, 다섯 개야. 중심 원자 세줘야 돼. 자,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세 개. 맞아요? 자, 얘는 하나, 둘, 셋, 네 개. 그렇지. 그러면 원자의 수가 가장 많은 걸 골라라 그랬으니까 몇 번? 그렇죠. 삼 번 되겠습니다. 요건 하나, 둘, 셋 세는 거니까 괜찮지 않겠어요? 오케이. 자, 십일 번. 이해됐니? 자, 넘어갑니다.
자, 십이 번 보도록 할게요. 십이 번. 자, 다음은 이산화탄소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수야. 자, 이산화탄소 분자. 분자식 한번 써볼까요? 씨 오 투. 뒤에서부터 읽는다 그랬어. 이산화탄소. 요렇게. 맞아요? 자, 탄소 원자 한 개에 산소 원자 두 개가 결합한 분자거든요. 자, 이 이산화탄소 분자를요, 둥근 모양 과자. 아시죠? 이렇게 생긴 건, 예, 이용하여 나타낸 모형을 옳은 걸 고르라 그랬어. 일단 두 가지 종류의 원자가 필요하니까, 어, 너희들 흑백이지? 이거 색칠 좀 구분 좀 해놓으세요. 요거 안 되고, 아이고야, 요걸로 할까? 자, 요거 안 되죠. 한 가지 모양이니까. 요것도 안 되지. 그죠? 얘는 지금 세 가지 색깔이니까 요거 안 돼요. 그러면 삼 번 아니면 사 번인데, 자, 모형이라고 하더라도 실제 분자와 유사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럼 씨오투라고 하는 것은 원래 어떤 식이냐면 좌우 대칭이게 존재를 해요. 좌우 대칭. 따라서 가운데가 C고, 잘 안 보이네요. 잘 안 보이네요. 가운데가 C고요. 아이고, 안 보이네요. <laughs> 가운데가 C고요. 양쪽이 이렇게 O가 되는 요런 모형으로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 번도 아닙니다. 정답은 사 번 연습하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예, 십이 번 문제까지 해결을 해봤습니다. 자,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오늘 십팔 번까지 문제 해결할 거예요. 자, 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소 기호의 변천사가 있었잖아요. 선생님이 교과서에 설명을 했었어요. 연금술사들은 원소를, 원소 기호를, 원소를 간단하게 나타내고자 하면서 그림을 막 그렸단 말이야. 더 복잡해졌겠지. 그 다음에 어, 돌턴이라고 하는 과학자가 가장 작은 입자일 거야. 입자설. 원자야. 동그랄 것 같아. 이러면서 원자라고 하는 것을 잠깐 언급을 했었거든요. 돌턴이. 그러면서 동그란 원 안에 요렇게 요렇게 예, 문자를 집어넣어 가지고 요걸 원소기호로 하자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바로 돌턴이었습니다. 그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현대 우리가 사용하는 요 원소 기호, 예, 알파벳을 이용한 요 원소 기호는 누가 주장했던 거예요? 그렇죠. 베르셀리우스가 주장한 것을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요 그림의 원소 기호를 주장한 사람은 돌턴이지만 우리가 지금 현대의 원소 기호는 지금 베르셀리우스 거를 쓰고 있다는 얘기야. 현대의 원소 기호는. 자, 되시겠어요? 그래서 요것도 기억하지만 돌턴도 기억하지만 베르셀리우스도 꼭 기억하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 십삼 번 해결하셨나요? 오케이. 자, 십사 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십사 번. 다음은 오늘날 사용하는 원소 기호를 나타내는 방법을 나타내는 거야. 자, 오늘날 사용하는 원소 기호는 누가 주장했다고요? 오늘날 사용하는 원소 기호는 누가 주장했다고? 베르셀리우스요. 그쵸? 자, 원소 이름의 첫 글자를 알파벳으로, 알파벳의 뭐로? 그렇죠. 대문자로. 알파벳의 대문자로 나타내고요. 첫 글자가 같을 때는 기존의 원소 기호와 중복되지 않게, 중복되지 않게 중간 글자를 택해 첫 글자 다음에 예, 소문자로 나타낸다고. 따라서 대문자 소문자 들어가면 되는 거니까 몇 번일까요? 대문자 소문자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십사 번에 사 번. 자, 십오 번. 원소 이름, 원소 기호, 불꽃 반응색. 자, 요 한 문제로 너희들이 다 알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문제야. 그쵸? 모두 옳게 짝지은 것. 자, 리튬, 엘아이, 빨간색. 어머, 얘가 맞는 거네. 어, 가장 좋은 문제가 아닐까요? 자, 이 번 보도록 할게요. 나트륨. 어머, 이거 틀렸잖아. 고쳐. 나트륨, 요렇게. 노란색은 맞죠? 자, 칼륨. 어, K예요. 보라색 맞죠? 자, 구리? 구리 맞아요? 아웅, 청록색이에요. 청록색. 되시겠죠? 자, 스트론튬, 에스알, 주황색? No. 무슨 색? 빨간색. 되시겠죠? 정답은 몇 번? 일 번. 틀린 거 전부 다 이렇게 고쳐가면서 확인 작업하도록 할게요. 고쳐가면서 확인하십니다. 자, 십육 번 보도록 할게요. 자, 분자식으로 알 수 없는 거 뭐 있을까요? 분자식으로 알 수 없는 것. 음, 분자의 모양 어떻게 알아? 분자식으로. 분자식인데. <laughs> 분자식으로 알 수 있는 것은 분자의 개수 알 수 있고요. 그죠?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수 알 수 있고요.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도 알 수 있고 원소의 종류도 알 수 있고, 그죠? 예, 분자의 모양은 알 수 없습니다. 아이고야. 분자의 모양은 알 수 없습니다. 자, 십육 번 클리어? 오케이. 자, 십칠 번. 자, 그림은 수소 원자와 탄소 원자로 이루어진 메테인 분자를 모형으로 나타낸 거잖아요. 자, 메테인의 분자식 아까도 나왔었죠? 어떻게 써요? 그렇지. C 하나에 H가 네 개잖아, 지금. C 하나에 H가 네 개. 그러면 씨에이치 사. 요렇게 되는 거죠, 요렇게. 자, 요게 답이 아닌 이유는 뭐냐면 얘는 C도 네 개란 뜻이야. 그죠? 요거, 요거. C도 네 개란 뜻이야. 요거 안 되고요. 어, 예, 답이 될 만한 게 없네요. 예, 씨에이치 사. 요겁니다. 메테인. 자, 십칠 번 해결되셨어요? 오케이. 자, 라스트 십팔 번.
자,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총 개수가 오른쪽 분자식과 같대. 어, 총 개수. 자, 요거 중요해. 원자의 총 개수야. 자, 지금 여기는 보면 요 공간 안에 들어있는 원자의 총 개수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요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야 되지. 그죠? 자, 요게 의미하는 것은 분자의 개수거든요. 그러면 요거 지금 물 분자잖아. 물 분자 하나 안에 들어있는 원자의 개수 몇 개야? 수소 원자 두 개와 산소 원자 일 생략이니까. 예. 이 안에 들어가는 것은 세 개잖아요. 요거 곱하기 세 개니까 몇 개야? 총 원자 수가? 총 원자 수 아홉 개. 총 아홉 개의 원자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각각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얘는 산소 원자 두 개가 두 덩어리야. 그러니까 몇 개? 네 개. 맞지? 자, 얘는 일산화탄소 하나, 두 개가 세 덩어리야. 그럼 몇 개? 여섯 개. 자, 얘는 수소, 염소 두 개가 두 덩어리야. 몇 개? 네 개. 그죠? 자, 질소 하나, 수소 세 개니까 총 네 개지. 네 개가 세 덩어리 있으니까 열두 개. 나 지금 혼자 하고 있니? <laughs> 따라하고 있죠? 자, 탄소 하나랑 수, 산소가 두 개잖아요? 총 원자수 세 개인데 세 개가 세 덩어리 있으니까 몇 개야? 아홉 개네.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clears throat> 세 개의 물 분자, 세 개의 물 분자에 포함되는 원자의 총 개수하고 개수가 똑같은 것은 몇 번일까요? 네, 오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소단원, 이 단원, 그죠? 예, 소단원, 이 단원 형성평가 몇 문제인가요? 지금 열한 문제 같이 풀어본 건가요? 예, 십일 페이지. 소단원, 이 단원의 형성평가 열한 문제를 다 풀어봤습니다. 자, 노트 십일 쪽, 십이 쪽까지 모두 정리를 해봤고요. 자, 요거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예, 반복해서 두세 번 정도 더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